오랜만에 가지고 나왔습니다. 저희가 뭐 정말 좋아하는 차량인데 오랜만에 가지고 나온 이유는요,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 기준 현재 시세가 1700에서 1800만 원대에 형성되어 있는데요. 시세가 그 가격에 형성되어 있다고 해서 가지고 나오지 않은 게 아닙니다. 몇 년째 이 시세를 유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야, 이거 왜 가격이 안 떨어지냐라는 생각 때문에 자주 소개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정말 마음에 드실 거예요. 완벽한 조건으로 1500만 원대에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구독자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허창현 팀장입니다. 모하비인데요, 1세대가 아니라 다음 모델인 더뉴 모하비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더뉴 모하비 같은 경우에는 일단 순정 내비게이션 옵션이 포함이 되게 되면 안드로이드 오토랑 애플 카플레이를 사용할 수 있어서 카카오내비나 티맵을 사용해서 실시간 내비게이션 길 안내를 받을 수가 있죠. 사실 제가 생각하는 장점은요, 그게 절반이 넘습니다. 왜냐면 1세대의 모하비랑 사실 너무 똑같이 생겼잖아요. 외부가 좀 달라지긴 했습니다. 그럼에도 너무 똑같이 생겼기 때문에 1세대랑 그렇게 큰 차이점이 뭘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사실 직관적으로 느낄 만한 건 이 내비게이션이 굉장한 중요한 옵션 중에 하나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여러분, 오늘 이 차량이 1540만 원에 제가 4륜 프레지던트 등급 5인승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프레지던트 등급 직접 알아보시면 되겠지만 이 차량이 현재 16만 킬로가량을 주행을 했거든요. 16만 킬로 기준 금액대가 1700에서 1800만 원대 대부분 이 가격대에 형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성능 기록 바로 띄워드릴게요. 리어 패널에 판금 이력 들어가 있습니다. 양쪽을 잘라내서 교환한 게 아니고요. 구부러진 부분을 펴낸 수준의 판금 이력 가지고 현재 시세보다 약 200에서 250만 원가량 저렴하게 나왔기 때문에 이 차량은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추가적으로 모하비는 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브라운 시트 가져가야 돼요. 모하비는 이 브라운 시트가 정말 예쁩니다. 내부에 검정 색깔 시트가 들어가도 뭐 검정 색깔 시트는 사실 무난해서 뭐 그거 가져가면 뭐 안 된다 이건 아니지만요, 이 브라운 시트, 대부분의 더뉴 모하비를 찾으시는 분들은 이 브라운 시트를 찾는단 말이죠. 요거까지도 가지고 가실 수가 있는데 1540만 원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모하비는 다들 아시겠지만 30만 킬로, 40만 킬로까지 가도 이제 좀 길들이기 좀 끝났구나 라고 말하시는 분들도 많을 정도로 엔진 내구성에 관해서는 정말 알아두는 차량이기 때문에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앞쪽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전면부 봤을 때 일단은 모하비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더뉴 모하비로 넘어오면서 앞쪽에 이렇게 그릴이 좀 변경이 됩니다. 그래서 그물무늬 그릴이 들어간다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이 그릴만 봐도 1세대인지 아니면 이제 더뉴 모하비로 넘어온 건지를 알 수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전방 감지기 물론 포함이 되고요. 앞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았네요. 60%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컨디션 깔끔하죠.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트, 사이드 미러가 이렇게 크롬으로 들어간다는 점.
조수석 쪽 전체적으로 보면 제가 지금 밝은 데서 촬영을 하고 있잖아요. 깔끔하네요. 커다랗게 타고 내리는 쪽에 살짝의 생채기 정도 있는데 지금 영상에도 안 담길 정도일 겁니다. 깔끔하고 깔끔하네요. 뒷타이어 트레드 현재 50% 이상, 절반 이상 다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봤을 때 깔끔하죠. 이게 휠 컨디션이 안 좋기가 어려운 게 타이어가 휠보다 좀 앞으로 튀어나오게끔 돼 있어요. 그래서 휠 컨디션, 휠을 거의 먹을 일이 거의 없습니다. 정말 잘못하지 않는 한은. 뒤쪽 트렁크 공간 한번 볼게요. 유압 상태 좋고요. 트렁크 공간 깔끔하네요. 뒤쪽에 이렇게 생채기 남지 말라고 판 전부 다 깔아놨고요. 이거 아래쪽 보면 아래쪽도 전부 다 깔아놨어요. 그래서 매트가 지금 두 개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모하비는 7인승도 좋고 5인승도 좋습니다. 7인승도 뒤에 사람 충분히 태울 공간 나오기 때문에 좋고요. 뒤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 여기도 하나 더 들어가요. 의자 대신에 엄청나게 넓은 수납 공간이 추가로 있죠. 그래서 5인승도 좋고 7인승도 좋은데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 5인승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이 트렁크 공간 요쪽에 이 플라스틱 부분에는 생채기가 나 있습니다. SUV는 여기 어쩔 수가 없죠. 근데 다들 전 항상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SUV는 뒤에 짐 실으려고 사는 차입니다. 너무 깨끗하게 타실 거면 SUV는 정말 고민해 보셔야 돼요. 운전석 쪽 측면부 한번 볼게요. 자, 운전석 쪽 깔끔하네요. 이게 지금 옥상에 하루 정도 있으면서 먼지가 살짝 앉았거든요. 근데 뭐 그거 외에는 깔끔합니다. 가실 때 뭐 제가 세차 한번 해드리면 되는 거니까 큰 문제는 아닐 것 같고요. 시트 컨디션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시트 컨디션 완벽합니다. 2열 완벽하고요. 뭐 옵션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여기 이렇게 열선 시트 포함이 되고요. 저쪽 조수석에는 walk-in 시트까지도 포함이 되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고, 1열도 시트 컨디션 깔끔하죠. 전동 시트 포함 깔끔하고요. 이 모하비 같은 경우에는 이 4륜 옵션을 무조건 가져가셔야 돼요. 왜냐면 렉스턴이랑 비슷합니다. 2륜은 사람들이 찾지를 않아요. 그래서 4륜 옵션을 무조건 가져가셔야 되는 차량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한번 타보시죠. 자, 그럼 제가 1열 탑승했고요. 이렇게 전차주분이 스마트키 가죽 케이스까지 끼워서 보관을 하셨네요. 이렇게 가지고 있고, 실키로수가 16만 3,309km입니다. 네, RPM 부조 떨림이나 이런 것들 전혀 없는 부분 봐주시고, 이 모하비를 타는 이유는요, 지금 제가 창문을 다 닫았거든요. 정말 조용합니다. 이게 디젤인 걸 여러분이 알아주셔야 되는데, 이 조용함 플러스 엔진을 밟고 오르막길을 올라갈 때, 제가 지금 팰리세이드를 타고 있잖아요. 이거 어쩔 수가 없어요. 큰 소리가 나죠. 디젤 같은 경우에는 큰 소리가 나면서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데, 이 6기통 V6 디젤 같은 경우에는 오르막길마저도 정말 웅장하게 올라가주는 그런 맛이 있습니다. 그래서 6기통 디젤 상일 팀장님도 요거를 꼭 한번 맛보겠다 해서 탔었던 거 아시죠? 정말 맛볼 만한 가치가 있는 그런 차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게 남자를 좀 울리는 그런 느낌이 확실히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옵션이 정말 좋은데 첫 번째로 메모리 시트가 포함돼요. 메모리 시트가 포함되면서 이렇게 전동 핸들까지도 포함이 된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고, 오토 라이트며 오토 와이퍼까지 포함됩니다. 크루즈 컨트롤, 블루투스 핸즈프리, 지금 핸들도 따뜻하니 핸들 열선도 잘 작동하고 있어요. 위쪽 보면은 전차주분이 LED로 실내등 좀 변경해 놓으셨고요. 제가 늘 말하는 게 모하비는 다 크다. 보시면 굉장히 큰 선글라스 수납 공간, 선글라스 한 쌓으면 5개는 들어갈 것 같은 그런 수납 공간 들어가고요. 이쪽 보면은 하이패스 룸미러, 뒤쪽에 블랙박스 있는데 요건 나가실 때 교체해도 좋겠어요. 대시보드 컨디션 깔끔하고요. 아까도 설명드렸듯이 더 뉴 모하비부터 이 순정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주게 됩니다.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폰 프로젝션 기능, 이게 1세대와 정말 큰 차이거든요. 1세대는 사실 핸드폰 거치해가지고 그렇게 다니셔야죠. 실시간 내비게이션 보려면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순정 내비게이션이 들어가게 되면 핸드폰 차에다 연결해서 티맵이나 카카오내비 사용해서 실시간 내비게이션 요걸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큰 변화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볼륨 한번 들어보게 되면 볼륨 깔끔하죠. 프로 통조기 포함이 되고요. 오토 버튼만 눌러주면 연동 깔끔하게 잘 되는 모습 볼 수가 있을 거고, 제가 이렇게 온도 쭉 낮춰가지고 에어컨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네, 시원한 바람 즉각적으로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냉매가스 충분한 걸로 보여지고요. 자, 저 아래쪽 보게 되면요, 수납 공간이 이렇게 넓게 들어갑니다. 굉장히 넓어요. 생각보다 넓은 수납 공간 들어가고요. 아래쪽에 이렇게 또 추가적인 수납 공간, 이쪽 보면은 양통풍 시트 이렇게 포함이 됩니다. 양통풍 시트도 포함이 되고 핸들 열선, 전후방 감지기 이렇게 전부 포함이 되는 점. 자, 이쪽 보면요, 제가 더 뉴 모하비는 항상 다 크다라고 말하는데 다 커요. 주먹이 이렇게 통째로 들어갑니다. 요즘에 뭐 굉장히 뭐 벤티 사이즈 이런 컵들 있잖아요. 문제없이 다 들어갈 만큼 굉장히 큰 이런 부분, 이렇게 수납 공간도 또 추가적으로 있어요. 그래서 모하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수납 걱정은 하실 필요가 없을 정도로 여기저기 굉장히 수납 공간이 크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상관이 없을 것 같고요. 말씀드렸다시피 더 뉴 모하비가 가격이 떨어지지를 않습니다. 뭐 그래서 요 정도 금액대의 더 뉴 모하비를 요렇게 좋은 컨디션으로 프레지던트 등급의 브라운 시트 이런 것들을 다 가지고 1,500만 원대가 정말 어렵거든요. 뭐 그래서 이런 부분들 모하비를 보셨던 분들은 이 차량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천장 보니까 이런 콕들이 있어요. 이런 거 사실 크게 설명드려야 되는 그 정도 수준은 아니지만 탁송 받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런 것도 있다라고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차 상태 깔끔하네요. 밖으로 나가서 마무리하시죠. 저렴한 가격입니다. 더 뉴 모하비 찾으셨던 분들 이 정도 컨디션 만나보기 정말 어려우실 거예요. 우측 하단 보시면 얼마에 구입할 수 있는지 총비용 모두 정리해놨고요. 좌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